이제 최우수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부분의 최우수상입니다. 영상 부분 최우수상 효동상담소 조아현, 김민지, 성현아, 백하이, 조혜연, 김은아, 배수빈 축하드립니다. 우리 백은혜 구협회장님께서
김은아, 김연아,
시상은 사단법인 한국언어재활사협회 백은혜 구협회장님께서 해주시기로 하겠습니다. 자, 영상 부분 최우수상 효동상담소 조아연, 김민지, 성현아, 백하이, 조혜연, 김은아, 배수빈. 귀하는 사단법인 한국언어재활사협회에서 주관하는 공감소통 나눔 페스티벌에서 이와 같은 성적을 거두었으므로 상장 및 부상을 수여합니다. 2022년 6월 18일 사단법인 한국언어재활사협회 회장 이은경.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자, 영상 부문 최우수상입니다. 언퀴즈 온더센터 강민지, 김정민, 류용재, 허유정, 호남대학교 축하드립니다. 자, 영상 부분 최우수상 강민지, 김정민, 류용재, 허유정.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거는 다 같이 드시죠.
네.
사장님 받아서 네. 도레미 핀다.
축하드립니다. 영상 부분 최우수상입니다. 언어재활사 비대면 브이로그 정지민, 유승지, 초아 아동발달센터 축하드립니다. 영상 부문 최우수상 정지민, 유승지, 초아 아동발달센터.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사진을 찍으셔서
축하드립니다. 다음 수기 부문 최우수상입니다. 나의 꿈 언어재활사 이재현 고신대학교 축하드립니다. 수기 부문 최우수상 이재현 고신대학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회장님? 사진. 문 열어준다고? 되시죠? 네. 사진 찍어가야죠. 별걸 다 하셔. 숙제.
축하드립니다. 수기 부문 최우수상 운명공동체 너와 나 그리고 우리의 성장일지 박고운 대구대학교 축하드립니다. 수기 부분 최우수상 박고운 대구대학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콘텐츠 부분 최우수상입니다. 언어치료의 5대 영역 신혜령 순천제일대학교 축하드립니다.
자, 컨텐츠 부분 최우수상 심혜령 순천제일대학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컨텐츠 부분 최우수상입니다. 언어연세의 무한루프 정다연 호남대학교 축하드립니다.
아까
아, 정다연 선생님하고
유현서.
유현서 선생님. 자, 컨텐츠 부분 최우수상 정다연 유현서 호남대학교. 내용은 같습니다.
유현서
축하드립니다.
축하합니다.
백은혜 부회장님, 협회장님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그 대상 시상에 앞서 혹시 늦게 오신 분이 수상자이실까요? 아닌가요?
환자 맞다는데요?
네, 선생님 성함이, 아, 네, 선생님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조소윤
<laughs> 예.
그리고 박진혁 선생님이요.
아, 예. 자, 수기 부분 장려상의 박진혁 선생님, 예. 축하드립니다. 자, 수기 부분 장려상입니다. 행복한 나를 박진영, 서울재활병원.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끝나기 전에 오셔서 죄송합니다.
축하드립니다. 김정현 위원장님 들어가지 마시고요.
네.
들어가지 마시고요.
네.
자, 수기 부분 우수상입니다. 마음으로 건네는 말 조소윤 단국대학교 축하드립니다. 수기 부분 우수상 조소윤 단국대학교. 예, 내용은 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드릴게요. 영상. 영상도 우수상이세요.
영상 좀. 제가 소통이 잘 안 돼갖고요. 영상 부분도 아,
두 개 받으셨어요. 두 개 받으셨어요. 제가 보관해 놓을게요. 영상에 우수상이.
네. 아, 영상 부분도 있으십니다. 안 오셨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저기
자, 영상 부분 우수상 의사소통 장애 동물 친구들과 언어재활사 선생님 조소윤 단국대학교 축하드립니다.
피디님이 옆으로 가서 계속 아이디어가 엄청 좋은데. 네, 맞아요.
네, 축하드립니다. 김정현 위원장님, 백은혜 부협회장님, 감사드립니다. <laughs> 고생 많으셨습니다. 자, 함께 수고해주신 우리 협회장님 이제 나와주시고요.
저요?
대상 시상에는 이은경 협회장님께서 수고해주시겠습니다.